안녕하세요, 소연쌤입니다. <laughs> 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어, 매직키를 이용해서 자연스러운 물결 웨이브 드라이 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어, 그 영상에 이어서 이번 영상에서는 어, 긴 머리 예쁘게 묶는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가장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는 로우 포니테일과 위로 묶는 하이 포니테일, 가장 많은 분들이 따라 하고 싶어 하시는 반묶음까지 요 세 가지를 알려드릴 건데, 정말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정말 어, 퀵 묶음 머리라고 할 수 있죠. 오늘 저도 그만큼 쉽게 알려드릴 테니까요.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자, 일단 먼저 어, 가장 쉬운 아래쪽으로 묶는 로우 포니테일을 해볼게요. 웨이브 드라이는 충분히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이 드라이 방법을 못 보신 분들은 이 바로 전 영상 셀프스타일링 어, 재생 목록에 클릭하시면 되세요. 머리를 묶으실 때 아래쪽으로 결정리를 하면서 아래쪽으로, 말 그대로 로우 포니테일이니까 다양한 묶는 방법이 있지만 오늘의 포인트는 간단하고 쉬운 묶는 방법입니다. 잡고 머리를 그냥 묶어요. 고무줄로. 제 머리 숱에는 한 세 번 정도 감은 것 같습니다. 딱 세 번. 제가 사용한 고무줄은 다이소에서 판매하는 그 조그마한 거, 잠깐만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맞습니다. 요거예요. 엄청 조그만한 작고 얇은 고무줄이거든요. 가격은 천 원입니다. 백이십 개 엄청 많아요. 네, 어쨌든 이렇게 <laughs> 고무줄을 묶고 손가락을 이용해서 꼬집꼬집 뒤에 뒤통수 볼륨을 살려줄 거거든요. 손가락 집게손을 이용해서 머리 가운데를 이렇게 조금 조금 포인트를 올려주시는 거예요. 옆에서 봤을 때 머리가 두상이 둥그레 보일 수 있도록 머리를 집게손을 이용해서 뽑아주시면 끝입니다. 그 다음으로 앞머리 라인 자연스럽게 가닥가닥 빼주세요. 살짝 이렇게 가닥 질 수 있게 이렇게 고무줄을 가려볼 건데, 이때 필요한 소품은 요거 실핀. 유핀으로 하는 방법도 있는데 아무래도 이런 실핀을 시중에서 구매하기가 쉬우니까 오늘 실핀으로 알려드릴게요. 고무줄이 있죠? 그러면은 아래쪽에 있는 모발 한, 한 가닥을 소량을 가지고 오세요. 그 다음에 방향감은 상관없지만 한쪽 방향으로 고무줄을 돌리면서 동글동글 동글동글 감아주시고 머리카락이 거의 끝에 왔다 싶으면은 그때 실핀을 이용해서 잘 보세요. 머리카락을 안쪽에다가 넣어요. 안쪽에다 넣고 그 다음에 머리를 돌려서 위에서 아래쪽으로 실핀을 꽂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laughs> 고정력을 원하신다면은 여기에다가 그 스프레이를 가볍게 뿌려주시면 돼요. 앞에서 보셨을 때 차분하게 묶은 요 머리 완성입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laughs> 그냥 묶고 고무줄로 가리면 돼. 끝! 자, 다음 넘어갑니다. 슝! 이번에는 위로 묶는 포니테일 알려드릴게요. 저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붙임머리이기 때문에 짧은 머리들이 가닥가닥 빠질 거예요. 나는 원래 긴 머리다 하시는 분들은 빠지지 않기 때문에 쉽게 묶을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아래쪽으로 머리를 이렇게 묶었다면 이번에는 위치가 이렇게 정수리 위쪽이에요. 어. 이 위치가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쉽게 설명드리면 구렛나루에서 대각선으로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정수리와 뒤통수의 중간 정도. 묶는 위치를 너무 아래쪽으로 잡으면 흘러내릴 수 있기 때문에 구렛나루에서 위로 올라가시고 뒤통수와 정수리의 사이 정도. 딱 여기. 응. 손가락을 이용해서 머리를 위로 최대한 당겨서 묶어주세요. 바짝 못생겨집니다. 아. 정수리 완전 위쪽은 무슨 사무라이 같이 되니까 너무 위쪽 말고 제가 알려드린 예쁜 그 포인트에다가 머리를 아, 잡고 묶어주세요. 돌려가면서 묶어주세요. 아, 색깔. 돌려서 묶습니다. 머리를 이렇게 고무줄을 이용해서 묶어주시고 포인트는 머리가 아래쪽으로 처지지 않도록 위쪽 모발을 잡고 이렇게 위쪽 머리를 잡고 정수리를 향해서 당겨주셔야 돼요. 꽉! 쭉 당겨주시면은 머리 뿌리 안쪽에 여기 힘이 생기기 때문에 단단하게 묶을 수가 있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붙임머리여서 저의 짧은 단발머리들이 솟구치지만 <laughs> 파인애플도 아니고 어, 일반적인 긴 머리이신 분들은 머리가 요렇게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런 식으로 어, 짧은 머리 빼고 요렇게 딱 묶여 있겠죠. 만약에 나는 머리숱이 너무 많아서 고무줄이 끊어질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한 번 더 고무줄 밴딩을 해주신 다음에 아까 처음 알려드린 머리카락을 이용해서 이 고무줄 가리는 방법을 따라 해주시면 되고, 나는 어, 하나만 해도 충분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까 알려드렸던 꿀팁, 여기를 요렇게 앞쪽 모발을 조금 한 요만큼씩 요만큼씩 잡고 빡 당겨서 흘러내리지 않도록 머리를 살짝 손으로 구깃구깃 풍성해 보이게끔 해주시면 끝이에요. 그 다음으로 앞머리 라인과 구레나룻 라인을 이렇게 뽑으면서 얼굴이 갸름해 보일 수 있도록 조금 조금 잔머리 빼주시고, 저도 이마 진짜 넓거든요. 어, 저도 이마 넓은데 잔머리로 가리는 겁니다. 얼굴 소멸. 이 머리 원하신다면 언제든지 그로잉살롱 본점 소연실장 찾아주세요. 내가 묶었을 때 모발이 얇고 숱이 없어서 이런 풍성한 느낌이 아니라 어, 되게 힘없고 초라해 보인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께는 이런 포니테일로 하시는 것보다는 똥머리로 스타일링 하시는 걸 추천해드리고, 만약에 나는 꼭 이런 하이 포니테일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나로 묶은 상태에서 반을 나누세요. 위아래로 이렇게 반, 반을 또 나눠. 어, 반을 나누고, 그러면은 모량이 없으신 분들은 여기가 아마 조금 잡힐 거란 말이죠. 이 머리에다가 이런 꼬리빗이나 도끼빗을 이용해서 쪽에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빗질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머리가 백콤 머리가 들어가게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백콤 머리를 놔두고 부시시하게 그 다음에 위에 마지막 머리를 내려주시면은 머리가 아이샤 어, 풍성해 보일 거예요. 아, 힘들다. 두 번째 예쁘게 묶는 방법 끝! <laughs> 자, 드디어 마지막 긴머리 반묶음 스타일링 알려드릴 건데, 이 머리는 진짜 인기가 많았어요. 이 영상 조회수 보이십니까? 굉장하죠? 지난번에도 셀프 스타일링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 그걸 못 보신 분들이 많아서 오늘 한 번 더 알려드릴게요. 정말 쉬워요. 포인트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구렛나루부터 머리를 사선으로 이렇게 V자로 올려주세요. 요렇게 반대 방향도 동일하게 구렛나루부터 아까 말씀드렸던 하이 포니테일 묶는 쪽까지 머리를 V자로 쭉 V자로 일자 아니에요, 여러분. 일자로 타시면 안 되고 여기서 올라가야 돼, V로. 이렇게 손으로 조금 조금 잔머리 빼주고, 또 손으로 조금 조금 잔머리 빼봐봐, 이거 봐봐, 이거 붙임머리 이거 봐봐. <laughs> 가릴 수 있는 잔머리를 빼주고 반묶음을 위쪽으로 바짝, 포인트는 사선 묶어주세요.
동글동글 그냥 묶어요. 아까 두 번째 배웠던 스타일과 마찬가지로 가운데 머리를 이렇게 양갈래로 잡고 정수리를 향해서 꽉 당겨요. 꽉. 저는 붙임머리라 머리가 이렇게 짧지만 다른 분들은 이 상태로 아마 묶이실 거예요. 아, 붙임머리가 너무 티나서 삐치는 머리를 실핀을 꽂았습니다. 그 다음에 손바닥으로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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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잔머리를 이렇게 빼주세요. 얼굴 소매를 댈 수 있도록. 이 잔머리가 없으신 분들은 저한테 오시면 됩니다. 한 번 더 홍보, 가로수길 그로잉살롱 소연실장입니다. <laughs> 고무줄 여기 티가 나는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 처음 알려드렸던 방법, 고무줄 숨기는 거 따라 해보세요. 그 다음에 또 손, 집게손가락을 이용해서 이렇게 집게손가락으로 정수리 부분을 조금 당겨서 올려주세요. 그러시면은 앞에서 봤을 때 두상이 훨씬 더 예뻐 보이고 옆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귀엽게 반묶음 스타일링까지 가능합니다. 끝! 진짜 끝! 정말 끝! <laughs> 흰머리 예쁘게 묶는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제 영상을 보고 따라 해보시다가 모르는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항상 어, 고민 걱정 마시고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 즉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쭉 봐놓고 모르는 척 지나가지 마시고 좋아요 해주시고 구독하게 해주신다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안녕.